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만든 발명품은 다용도 곡식 흡 배출기입니다. 그럼 이, 이걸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작품은 발, 만든 동기는 곡식 수확한 게 전부 다 끝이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끝이 아닙니다. 곡식 수확하고 난 다음에는 곰팡이가 슬지 않기 위해서 곡식을 햇볕에 바짝 말려야 됩니다. 곡식을 햇볕에 바짝 말리기 위해서는 곡식을 펴고 걷어들이는 작업을 계속해야 됩니다. 곡식을 펴고 걷어들이는 작업을 계속하다 보니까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허리가 너무 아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곡식 흡 배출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작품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터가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곡식이 이 흡입구로 들어오게 되면은 곡식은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덮개를 씌워닫고 곡식은 이 배출구를 통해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모터가 돌아가는 장면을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 보시죠? 이렇게 모터는 이렇게 잘 돌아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전기가 되지 않는 곳이라고 가정을 하고 배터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배터리를 사용한 거고요. 제 작품에는 속도 조절 장치가 달려 있어서 약중강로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약이고 이게 중이고 이게 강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전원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외부 전원은 외부 전원 아답터가 없어서 외부 전원 사용하지 못하는 점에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외부 전원도 마찬가지로 약중강으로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곡, 곡식을 빨아들이는 장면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습니까? 이렇게 제가 만든 발명품은 이렇게 곡식을 흡 배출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유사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나온 곡물 흡입 장치가 달린 경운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 경운기는 이, 이 작품 설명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많은 문제점이 있어서 특허청에서 거절된 작품입니다. 이쪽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
예. 보셨습니까?
음, 이렇게 계속 감싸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효과 및 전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곡식을 흡 배출이 가능하고, 두 번째로 배터리와 전기 검류용으로 돼 있어서 전기가 되지 않은 곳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세 번째로 곡식을 바로 포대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